안녕하십니까, 섹시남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느타리 버섯 볶음으로 하겠습니다. 전에는 제가 방송에 소고기를 넣었는데 이번에는 소고기 넣지 않고 버섯 삼 팩 준비된 버섯을 살짝 데친 겁니다. 물기가 많이 생기니까 포기를 찢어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한 겁니다. 파프리카 하나, 청양고추 네 개 정도, 양파 이분의 일, 대파 하나 해야 되겠습니다. 야채를 먼저 썰어 놓고요. 먼저 식용유를 한 스푼 두르시고요. 자, 버섯이 젖어 있는 상태니까 버섯 넣을게요. 물기가 생기니까 살짝 데친 거예요. 자, 야채를 썰은 걸 바로 넣습니다. 자, 양념은 소금 이분의 일, 마늘 한 스푼, 자, 올리고당 두 스푼, 후춧가루는 일급 발암물질이니까 나중에 넣겠습니다. 후춧가루 사분의 일, 참기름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 자막 나갈 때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네요. 올리고당 없으신 분은 물엿을 해도 괜찮습니다. 팔 퍼센트 이상 됐을 때 후춧가루를 뿌릴 겁니다. 거의 마지막에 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방송했는데 후춧가루는 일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요리가 거의 다 끝날 무렵에 넣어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 후춧가루를 뭐 먼저 넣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요리를 잘 못, 못 배운 겁니다. 거의 다 돼가거든요. 자, 이때 후춧가루를 넣습니다. 사분의 일 스푼, 사분의 일에서 오에서 오분의 일. 자, 됐고 통깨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맨 마지막에 통깨를 뿌려주시고, 자, 이제 이거 다 완료된 거예요. 통깨 뿌리면 완료된 겁니다. 이건 다른 거하고 틀려갖고 요리를 빨리 해야 된다는 점을 참고하시세요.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.